안녕하세요. 신라면의 종이접기예요. 오늘은 작아도 작아도 너무나 작은 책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재료는 흰색 종이, 자기가 원하는 겉에 두꺼운 부분을 만들어줄 색깔 종이. 저는 검은색이 좋으니까 검은색을 놓은 거고, 뭐 다른 색이 좋다면 다른 색을 놔도 됩니다. 다만 형광색 이런 색들은 별로 만들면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곰팡이 같아서. 그리고 가위, 풀이 필요해요. 그러면 지금부터 만들기 시작! 먼저 자기 손톱만하게 종이들을 많이 만들어줍니다. 두껍게 만들고 싶으면 두껍게 만들고, 아니, 두껍게 만들고 싶으면 아주 많이 만들고, 적게 만들고 싶으면 많이 안 만들면 됩니다. 종이를 이렇게 많이 잘라줬으면 이제 이거를 다 모아줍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풀로 끝부분을 살짝 붙여줍니다. 그런 식으로 계속 자기가 원하는 두께까지 계속 붙여줍니다.
이렇게 종이를 두껍게 만들어 줬으면 이제
아들은 무슨 모든 이름이 뭐냐?
검은색 종이를 여기 대주고 한번 이렇게 책을 말아줍니다.
잠깐만. 여보세요? 네. 네.
이렇게 감싸줬으면 한번 뺍니다.
감자탕 하는데?
한번 이제
그래요? 우리 뭐 한두 끼 먹을 텐데?
책을 빼주고
한 끼?
이제 크기를 이제 접은 크기만큼 잘라줍니다.
세 명이 한 끼 되겠네? 네.
이제 이렇게 책을 감싸주고 정확하게 감싸진다면 이제 풀로 붙여서 종이와 다른 종이를 붙여줍니다. 그러면 작아도 너무나 작은 미니책 만들기는 완성이에요. 와, 이걸 읽으려면 정말 개미 두 마리밖에 안 들어가겠다. 뿅! 신라면의 종이접기였습니다.